플레이오프 키맨을 3명가량 꼽는다면 누가 있을까요?
노시환, 김서현, 리베라토. 문동주는 강력한 불펜에 들어가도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김서현 선수가 흔들리면은 거기 들어가도 되고, 김서현 선수 3연투는 안 된다.
네.
마지막 홈런 맞았을 때 스피드가 147인가 그랬어요.
드디어 가을 야구가 시작됐습니다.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는 한화, 그리고 치열한 승격전을 치르고 있는 팀들까지 이번 주 베이스볼 톡톡에서는 관전 포인트와 프로팀들의 전력 분석도 함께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뉴스엔톡 베이스볼 톡톡 시작합니다. 한화이글스의 전 4번 타자 강정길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144경기의 페넌트 레이스가 아니라 이제는 단기전입니다. 단기전의 가장 중요한 요소 뭘까요?
그리고 뭐 선수들 뭐 집중력이죠. 지금까지 뭐 휴식이 좀 있었잖아요. 지금 뭐 보름 이상 아이고 또 요즘 또 비도 오고 그래서 있는데 컨디션 조절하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.
네. 지금 연천 미라클, 상무 등과 연습 경기를 통해 경기 감각을 살리고 있는데 감독은 여기서 주로 어떤 거를 볼까요?
그렇죠. 뭐 선수 컨디션이나 지금 뭐 올 시즌 잘한 선수들이나 조금 부족했는데 조금 올라오는 선수가 있나, 지금 뭐 여러 가지 구상을 해보겠죠. 뭐 선발진부터 불펜 누가 나가야 되는지, 또 삼성이랑 상대할 때랑 SSG랑 상대할 때랑 투수는 달라져야 되거든요.
네.
똑같은 투수면 안 되죠. 그러니까 또 그런 부분에 조그만 부분이지만은 감독은 그런 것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이번 플레이오프 키맨을 3명가량 꼽는다면 누가 있을까요?
글쎄, 하면은 뭐 이 세 명만 잘하면은 뭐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, 뭐 다 잘하는 선수지만은 자기 몫을 이렇게 다 해주면은 좋겠다는 선수죠.
네. <laughs> 네.
노시환, 김서현, 리베라토.
아.
잘하는 선수지만은 그 잘하는 거를 게임 때 잘 내주면은 좋은 선수들이죠.
네. 안 그래도 한화의 테이블 세터 어떻게 보시는지 질문 드리고 싶었습니다. 손아섭과 리베라토로 지금 가겠죠?
그건 뭐 당연히 뭐 손아섭, 리베라토밖에 없습니다. 그게 제일 좋고 제일 정확한 것 같아요.
리베라토는 후반기에 조금 부진한 모습도 보였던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불안하더라고요.
그건 뭐, 그래요?
네. <laughs>
불안해도 뭐 지금까지 잘했고 또 너무 리베라토 선수가 처음에 오자마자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기대치가 좀 높아서 그렇지 그래도 뭐 자기 몫은 다 해준다고 봅니다.
네. 이번 포스트 시즌도 한화의 중심 타선은 문현빈, 노시환, 채은성 이렇게 가겠죠?
그 선수밖에 없어요. 그 선수가 하는 게 제일 맞고 그렇게 해서 그 선수들이 좀 단단하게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이제 투수도 한번 보겠습니다. 선발부터 보면은 4명 로테이션으로 가는 걸까요? 아니면 3명의 투입조로 가는 걸까요?
아니 뭐 시합을 하다 보면은 4명으로 갈 수도 있고 3명으로 갈 수 있는데 지금 현재로 봐서는 시합을 봐야 돼요. 봐야 되는데 일단 오전 삼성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붙으려면은 3명으로 가면 좋죠. 그리고 선발진들을 불펜에 넣어야죠.
네.
그거는 뭐 불펜 넣었다가 선발 나왔다가 하는 게 포스트 시즌이에요. 그러니까 그거를 뭐 김경문 감독이 잘 운영을 해주리라고 봅니다.
폰세의 하반기 부진 조금 불안하기도 했었는데 그래도 폰세 와이스가 연습 경기에서 굉장한 활약을 보여줬더라고요.
아니, 폰세는 마지막 게임에도 김세현 선수가 홈런 맞아서 진 그날도 아주 호투하고 잘 던져줬어요. 뭐 폰세를 못 믿는다는 건 그 말이 안 되고 폰세 와이스는 한화가 설사 그날 포스트 시즌 가서 잘 못 던지더라도 그거는 할 수 없어요.
네.
그 선수 둘이는 최선이에요. 더 이상의 뭐 다른 선수가 없어요. 그 다음에는 한 세 번째 투수로는 류현진 선수라고 봐요.
네.
문동주보다 류현진이라고 봐요. 그렇게 하는 이유는 문동주는 강력한 불펜에 들어가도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동주, 정우주 좋잖아요.
네.
설사 뭐 김서현 선수가 흔들리면은 거기 들어가도 되고 그 전에 들어가도 되고 할 수 있다고 나는 봅니다.
네. 그럼 안정적인 불펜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 한화 불펜 괜찮을까요?
와, 선발진이 한화는 강해요. 한화는 강한데 요즘 좀 불펜진이 살짝 불안한 감이 있으니까 아니 LA 다저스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사사키 로키라는 선수가 이번에 나왔어요.
네.
지금 마무리도 나오고 중간에도 던졌어요. 근데 이 세이브를 했는데 이 선수가 올 시즌에 한 36이닝 한 10게임 정도밖에 안 나오고 방어율도 한 4점대고 안 좋았어요.
네.
근데 포스트 시즌 와서 볼이 좀 좋아졌나 봐요. 지금 다저스가 지금 마무리가 아주 안 좋아요.
네.
중간도 안 좋고 마무리 투수도 안 좋고.
그래서 로버츠 감독은 사사키를 쓴 거예요. 근데 이게 대성공이요.
네.
2세이브를 했어요. 신시내티하고 와일드카드전 이기고, 그리고 필라델피아하고 디비전에서도 네 번째 경기에 8회부터 나와서 10회까지 완벽하게 던져줬어요. 그래서 1실점도 안 하고 있어요. 지금 5.1이닝 정도 던지고 있는데 스피드도 시즌 때보다 한 5, 6km가 늘었대요. 스피드가.
네.
지금 나오고 하니까 지금 아주 완벽하게 지금 세이브를 하고 있어요.
네.
하고 있는 사사키 로키 선수가 있는데, 한화도 이렇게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우리 중간에도 뭐 잘 던지고 있어요. 하지만은 시합은 이겨야 돼요.
네.
내가 이야기하잖아요. 지금은 뭐 돈을 누가 많이 받고 적게 받고 뭐 이런 거 아무 필요 없어요. 사사키 로키 선수는 원래 계약금도 얼마 안 되고 연봉도 많지 않아요. 근데 감독이 판단을 한 거예요. 저 친구로 가야 되겠다. 남들은 아니라 그러지. 지금 안 좋아.
네.
하지 쓰지 마. 썼어요.
어.
근데 대성공이야.
네.
그래서 지금 아주 잘 던지고 있습니다. 지금 뭐 다저스는 선발은 뭐 스넬부터 해서 야마모토 뭐 오타니 뭐 다 좋아요. 좋은데 중간하고 마무리가 안 좋은데 지금 사사키가 들어와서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.
음. 네.
네, 그런 거 보면은 한화는 좋은 점이 뭔가 하면은 우리 160km 던지는 문동주나 정우주가 있잖아요.
네.
나는 그 생각이 나는 거야. 우리 문동주도 있고 정우주도 있다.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는 선수가 있잖아.
음.
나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.
네.
그래서 한번 이야기해 봅니다. 또 김서현 선수도 좀 마지막 게임도 그렇고, 김서현 선수가 마지막 게임을 딱 그렇게 던지고 지금 첫 게임을 하는 거니까 지금 이게 어떻게 이제 자기가 이 멘탈을 바꾸고 나오냐, 이게 중요한데, 어떻게 보면은 김서현 선수가 원래 잘해줬잖아요.
네.
정말 뭐 세이브 안 할 걸 세이브를 지금 자기가 처음 맡으면서 잘 던져주고 했는데 아직 불안한 감은 있어요. 자기 스스로도.
음.
그러니까 매번 폼이 좀 조금씩 바뀌잖아요. 요래도 한번 던져봤다가 저래도 한번 던져봤다가 그건 아직 자기가 아직 확신이 없는 거야, 보면.
네.
그러면서도 잘 던졌어요. 154km, 뭐 3km 던졌는데 마지막 날 SSG한테 홈런 두 방 맞았을 때는 3연투였어요. 그날이.
네.
3연투였는데 스피드가 147 나왔어요. 154km 던지는 선수가 147을 던지면은 맞아요.
네.
그래서 맞은 거예요. 그러니까 확실히 느낀 거는, 정해진 거는 김서현 선수 3연투는 안 된다. 3연투 갔을 때는 스피드가 7km, 6km, 7km가 떨어지는 거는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렇게 되니까, 그래서 그날 마지막 홈런 맞았을 때 스피드가 147인가 그랬어요. 그러니까 154km 던지는 투수가 147을 던지면 타자는 쳐요.
네.
근데 143을 던지는 투수가 147을 던지잖아요. 그럼 타자 못 쳐요. 그게 야구예요.
삼성과 SSG를 상대로 한화는 어느 팀이 더 유리할까요? <laughs> 지금 경기 계속 치러지고 있잖아요.
아니, 삼성이랑 SSG 원래 상대 전적이 두 팀 다 8승 8패예요.
네, 똑같더라고요.
똑같아요. 똑같고 전력도 내가 보니까 비슷하고 시합은 해봐야 될 시합이고 조금 유리하다는 건 조금 며칠 더 쉬운 건데, 반대로 보면은 한화 입장에서는 좀 게임 감각이 좀 떨어져 있을 거예요, 지금.
네.
연습 게임 이제 하고 이제 하는데 내가 보니까 이렇게 뭐 크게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지금 이 상황을 보니까. 근데 그런 거를 선수들이나 이걸 좀 느꼈으면 좋겠어요. 처음에 이게 너무 오래 쉬다가 나가면은 느낌이 뭔가 하면은 준비하다 보면 한 게임 끝나고 두 게임 끝나는 거야. 하다 보면 시합 끝났어.
네.
그럴 수 있으니까 그 전부터 좀 예의를 해서 시합을 이렇게 들어갔으면 좋겠다. 이렇게 좀 이렇게 타격 컨디션 좀 떨어뜨렸다가 이렇게 싹 올리면서 들어가는 그 시스템을 좀 맞춰봤으면 좋겠어요.
네. 이번 삼성과 SSG전에서 좀 주목해서 본 것도 있을까요?
아니, 지금 뭐 두 게임을 봤는데 보니까 좋은 투수가 나오면 타자들은 잘 치기가 힘들어요.
네.
그거는. 근데 뭐 한화는 강력한 원투 펀치 있잖아요. 그리고 만약에 지금 이 한화 투수들의 외인 용병 둘의 투수를 상대방이 치려고 하면은 노리고 쳐야 돼요. 예측을 하고 치는 수밖에 없어요. 아니, 그 사람, 그 팀을, 그 타자들을 생각해 보면은 그냥 이것저것 다 칠 수는 없어요.
네.
만약에 직구면 직구, 변화구면 변화구 확실하게 노리고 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포수나 팀에서 이거 볼 배합을 아주 중요하게 해줘야 된다고 봐요.
지금 뭐 내가 보니까 저기 SSG 한유섬 선수 같으면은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도 노리고 쳐요. TV 보니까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도 노리고 친다니까.
네.
그러니까 볼 배합을 잘못하면은 만약에 폰세가 뭐 변화구 던지는 타이밍에 상대방이 변화구라고 알고 스윙을 해버리면은 친다는 거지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분석을 해갖고 잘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플레이오프를 앞둔 한화이글스, 그리고 거침없이 올라오고 있는 도전자의 충돌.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 아니, 이런 모든 거는 감독이 결정하는 거예요. 게임 운영이나 선수 기용이나 이건 다 감독 몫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 김경문 감독의 능력을 봅시다. 보고 잘 해주리라고 봅니다.
결국 책임도 감독에 달려 있다.
당연하죠. 모든 거는, 모든 시합 이기고 지는 거는 감독이 다 책임지고, 잘한 거는 선수 때문이고 못한 거는 감독 때문이고, 이게 야구에 있습니다. 그게. <laughs> 나도 감독할 때 그랬고.